혹시 요즘 자주 피로감을 느끼고 특히 다리나 발목에 부종이 생기진 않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손이나 발이 붓고 하루 종일 몸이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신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장기죠. 한마디로 우리 몸의 필터입니다. 그런데 이 신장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도 우리의 몸은 점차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신장이 나빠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전조증상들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신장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 중 하나입니다. 몸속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액을 정화하는 역할을 담당하죠. 뿐만 아니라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중요한 기능도 합니다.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그만큼 우리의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신장이 나빠지면 체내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중 독소 농도가 증가하게 되고 이는 신체 각종 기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로감이나 식욕부진, 심한 경우엔 구토나 메스꺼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죠. 또한 신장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체내 수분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이로 인해 부종이 발생하거나 고혈압이 악화되는 등 심혈관계 질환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되면 결국 만성신부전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이는 신장이식이나 투석 치료가 필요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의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평소에 신장 건강을 관리하지 않으면 자칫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신장 건강을 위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신장이 나빠지기 전에 나타나는 전조 증상들은 상당히 미묘하지만 그 신호를 무시하면 신장 기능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점차 기능을 잃어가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세 가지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종입니다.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체내에서 물을 배출하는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몸에 불필요한 수분이 축적되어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목이나 발, 다리, 얼굴 부위에 부종이 생기기 시작하면 신장 문제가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부종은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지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초기 증상입니다. 두 번째는 피로감과 에너지 부족입니다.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면 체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들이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몸이 쉽게 피곤하고 에너지가 부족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혈액 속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져 피로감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 데에도 어려움을 느낄 수 있죠. 세 번째는 소변 변화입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정상적으로 소변을 보고 그 양과 색이 일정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소변의 양이나 색이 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변이 평소보다 적게 나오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또한 소변의 색이 선홍색이나 갈색을 띠는 경우 이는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신장에 이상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전조 증상입니다. 이 세 가지 전조 증상은 신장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신호들이며 이를 통해 신장 건강을 미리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신장이 기능이 저하되기 전에 조기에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신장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세 가지 과일을 추천드리는데 첫 번째는 귤입니다. 귤은 신장 건강에 아주 유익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귤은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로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장 기능 저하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또한 신장에 있는 세포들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신장세포 보호 기능을 돕습니다. 이는 신장 질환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귤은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나트륨이 체내에 쌓이면 신장에 부담을 주게 되는데 귤에 들어있는 칼륨과 마그네슘은 이러한 나트륨의 부작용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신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불어 귤의 식이섬유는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여 신장이 필터링해야 하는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일 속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과잉의 노폐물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귤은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귤을 정기적으로 섭취함으로써 신장을 보호하고 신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귤에 이어 신장 건강에 좋은 또 다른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은 크기지만 그 안에 담긴 항산화 성분이 신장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신장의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에 염증이 생기면 신장 기능이 저하되기 쉬운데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신장의 세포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비타민C는 신장의 세포가 산화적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를 완화시키고 신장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는 식이섬유 또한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장이 건강하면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블루베리의 식이섬유는 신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블루베리 속 저혈당 지수 덕분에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도와주어 당뇨병이 신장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는 칼륨이 풍부한 과일로 체내 나트륨의 농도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으로 인한 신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죠. 이처럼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식이섬유, 칼륨 등 신장 건강에 유익한 성분들이 가득해 꾸준히 섭취하면 신장을 보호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장 건강에 좋은 과일, 바로 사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신장 건강에 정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사과가 왜 신장에 좋은지 이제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이 이러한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과의 펙틴 성분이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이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신장의 과도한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 신장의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플라보노이드는 자유라디칼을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신장 기능을 보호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신장을 지켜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과의 또 다른 큰 장점은 저칼륨 과일이라는 점입니다. 고칼륨 섭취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사과는 상대적으로 칼륨 농도가 낮아 신장에 부담 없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게다가 항염증 효과가 있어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는 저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유리합니다. 당뇨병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했을 때 사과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국 사과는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노폐물 배출, 항산화, 항염증 효과 등을 통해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하루에 한두 개의 사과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신장을 보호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과일들, 귤, 블루베리, 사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신경을 써주어야 합니다. 귤의 비타민C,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사과의 식이섬유와 항염증 효과까지. 이 세 가지 과일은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라도 신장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소개한 과일들을 일상에서 자주 섭취하며 신장을 지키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건강한 신장이 곧 건강한 몸을 만들어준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